이전에는 폐암의 주된 원인을 이제 흡연으로 봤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흡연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된 원인을 이제 활성산소, 그리고 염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활성산소가 주로 이제 생기는 원인은 스트레스, 그리고 이제 환경오염 물질, 그리고 포화지방산, 육고기 생선을 자주 섭취하는 분들, 그리고 이제 중금속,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유전자 변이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과도한 활성산소가 세포를 파괴하면서 또 유전자가 들어있는 핵까지 이제 변이를 시켜서, 산화를 시켜서 또 이제 암을 만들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환경 오염과 또 이제 서구적인 식습관, 뭐 이런 것들이 주된 원인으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환경에 노출, 뭐 현대인들은 다 뭐 요즘 식이 문제나 뭐 환경 문제가 다 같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인데, 특히 암이 생기는 분들은 그런 몸이 산화를 시키는 여러 가지 원인들을 억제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 몸을 산화시키는, 산화를 억제하는 물질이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그것이 이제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 지방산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평소에 채소, 과일, 통곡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면 계속 몸이 산화가 되어서 암세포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염증이 또 악화되면 또 이제 유전자 변이로 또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NF-카파비라는 게 또 올라가면, 이게 이제 염증을 악화시키면 그 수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뭐 COX-2, PGE2 이제 이런 물질이 염증이 이제 생기면 올라가거든요. 이런 것들이 또 이제 우리 유전자 변이를 일으키게 되고 암줄기 세포를 만들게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런 것들을 얼마나 제어하고 억제하는가, 이게 사실은 관건입니다. 폐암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항산화 물질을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항산화 물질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비타민 A, C, E, 그리고 각종 미네랄, 그리고 오메가 지방산이거든요. 그래서 식이요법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통곡류, 채소, 과일 위주로 드셔야 되고요. 육고기, 생선, 유제품, 가공식품은 배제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채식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좀 더 적극적으로 이제 항산화 물질을 넣어주는 게 녹즙입니다. 예, 특히 이제 십자가 식물이 암억제 유전자를 또 활성화시키거든요. 예, 그래서 십자가 식물로 또 하루에 한 잔씩 200cc 정도 한 잔씩 녹즙을 해 드시면 이것이 바로 천연 항암제가 되는 것이죠. 예, 그 다음은 또 운동입니다. 운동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 운동이 중요한 것은 순환을 개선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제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세포의 산소 영양소 공급을 잘 할 수 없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암 증식을 하는 몸의 환경을 또 만들어주게 돼요. 특히 이제 암줄기 세포는 저산소 구역에서 생기거든요. 예, 산소가 치료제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산소를 많이 마시는 방법이 뭔가? 그게 유산소 운동이죠. 그리고 또 특히 이제 공기가 좋은 산소 농도가 높은 산에서 운동을 하는 거. 그래서 산행 산책이 가장 좋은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산소를 또 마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세포의 산소 영양소 공급을 많이 하게 되면 우리가 암을 또 억제할 수가 있겠습니다.